안녕하세요. 미덕으로 알아보는 슬기로운 초등학교 생활, 일명 미슬생의 메이킹 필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이제 막 입학한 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에게 초등학교 생활과 이에 필요한 마음가짐에 대해 알려주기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2022 개정 교육과정 창의적 체험활동의 경우 3월 중 34시간을 입학 초기 적응활동으로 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3월에 이루어지는 1학년 입학 초기 적응활동 시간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1학년 1학기 통합교과 학교 단원에서 학교를 주제로 공부할 때 이 영상을 활용하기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초 연계 활동으로 유치원 졸업과 초등학교 입학을 앞둔 유아들을 대상으로 이 작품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작품의 제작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작을 위한 준비 단계로 3월에 연구 주제를 선정하고 관련된 교육과정을 분석하였습니다. 그리고 4월에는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자료를 수집함과 동시에 영상 편집 강의를 수강하며 편집 기술을 익혔습니다. 또 우리 반 학부모님들에게 본 연구의 취지와 목적에 대해 안내하고 학생 촬영을 위한 각종 동의서를 수합하였습니다. 4월부터 5월에 걸쳐 우리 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미덕에 대한 사전 교육을 실시하고 미덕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본격적인 제작 단계에 들어서서 5월에는 도입 및 마무리 부분 애니메이션 영상을 제작하고 나레이션 더빙 음성을 녹음하였으며 6월에는 아이들이 출연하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촬영하고 편집하였습니다. 그리고 효과음과 배경음악을 넣고 영상 효과를 다듬어서 6월 말에 1차 완성을 하였으며 6월 말과 7월 초에 학생들과 동료 교사 선생님들에게 피드백을 받아 수정 및 보완 작업을 하였습니다. 7월에 메이킹 필름을 제작하고 작품 설명서를 작성하여 최종 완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의 도입부는 미덕에 대한 설명으로 시작하며 이어서 학교 생활에 필요한 대표 미덕 6가지를 제시하고 이 미덕이 필요한 상황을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의 시선에서 찾아 이야기해주는 방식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학교 생활을 응원하는 말과 함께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제작의 주안점은 우리 반의 모든 학생이 한 명도 빠짐없이 등장인물로 참여하도록 하여 학급 구성원 모두가 영상 제작의 재미와 보람을 느끼도록 한 점입니다. 이 작품은 초등학교 생활 전반에 대한 이해를 돕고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제작 도구 및 자료 출처는 다음과 같습니다.